어?
하나 잡았고.
나이스.
매그넘 세대. 매그넘 다운. 어! 아! 잠깐만! 에반데? 야! 나 당연히 죽은 줄 알았어. 하긴. 한 명 에이케이다. 중...
하나 헤드 넘버?
하나 다운?
하나 다운?
먹었어 일단.
열렸다. 어, 어 에이케이한테 있어.
당근 상자 열렸어.
야, 니네 건물 하나 붙었어.
잡았어?
어, 다 대충 먹었어.
못 잡았어. 아, 저거 뭐 있나 보다.
걔 뭔데? 걔
대충
안 맞아.
뭔데?
먹었어.
걔 잡았어?
오케이, 나 빠져.
걔도 잡았어?
우리 간다. 올리 가자 이걸로.
그래?
한번 하고 터치자.
아 씨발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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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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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뭐 집 앞에 뭐 뭐야? 엄청 많아. 개 무서워. 아, 그냥 집 앞, 어, 엄청 많아.
사람?
발소리 안 들려? 어, 사다리 붙였어.
어?
사다리 붙였다고.
어? 레이드인 것 같은데? 진짜 안 해?
아!
<laughs>
와, 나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
나 문 열면 안 돼? 그 문 열면 안 돼?
어,
아 이거 틀린다. 엎드려 써야 되는데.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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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어. 완전 막아버리게?
어 막아야 될 것 같아.
막았어?
아, 아 막았어? 방금 키자마자 레이드 당하는데?
아, 방송 켜니까 방송각을 아는 친구들이네.
어 이거 어떡하지?
그냥 없길 바라야 되는 거지, 더.
음, 나 없길 바래야 돼.
아, 카운터 왔다. 지들끼리 싸우겠다니.
아 있었네. 아 괜히 열었다. 호출 아, 아무것도 하나도 없네.
고철 아까 자기가 뺀, 그 너가 뺀 거 아니야?
아 오케이, 내가 몰래 가서 한번 막아볼게.
어. 쥐는 소리.
나
음.
들어오지 마. 우리 집이야. 우리 집이야.
Why? Don't do it! I'm friendly!
<laughs> 세 명. 하나 잘랐고.
하나 더 잘랐고.
대단해. 이야.
차 탔다. 방탄차에 안에 들어가서 있, 숨어있어. 시동 건다. 내려 이 새끼야.
그래? 쏠게. 어, 근데 막 텔레포트야. 한 대, 두 대.
한 대 더.
헤드! 오, 나 헤드로 죽였어요.
아우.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잘 쏜네 달렸네. 장난 아닌데?
내 투투가 나한테 칭찬하잖아? 방송 켜고?
음.
그러면 채팅창을 보게 돼.
어.
<laughs>
시킨 건가 아닌가. 지금 방금도 딱 봤거든? 아휴.
아, 내가 알아서 칭찬할게. 치지마. 괜히 오해받으니까. 방금 마음에서 우러나온 건데.
뭐래 지금 거짓말 치지 마. 한 박자 늦게 칭찬해서 본 거야.
진짜로.
혹시 채팅에 올라와서 보고 천, 한 건가 했는데 딱 맞았어.
근데 평소에도 너무 잘해가지고
뭔 소리야. 나 <laughs> 진짜 헤드 맞추는 거 손에 꼽는데. 어휴.
우리는
어휴. 내가 너무 애 기를 죽이나? 기 죽었어?
그건 아닌 것 같아.
어, 아니지?
살짝 기죽긴 했어.
뻥치네. 뻥이잖아. 뻥치네. 진짜 기 죽었어?
아니, 안 죽었어.
기 죽었네.
야, 누가 보면은 어?
뺄 수 있는 거 다 뺐고.
여자애가 여자애가 다 잡아먹는 애인 줄 알겠다.
그니까. 약한 척하지 마.
<laughs>
<laughs> 내 거잖아!
어! 어!
아, 방금 깐 거잖아!
미안! 미안!
방금 까봤는데.
<laughs> 미안! 미안! 기어다, 기어다니는 거 누구야?
발전기 위.
능모?
우리 아니야, 우리 아니야. 저기야, 저기야. 근데?
죽였어, 죽였어.
먹고 빨리 빠지자. 이 갈갈이 여기서 하면 안 되겠다.
해도 돼. 포탑 쓸게.
어.
풀문장들 들어왔다. 까만 애들 이백십 반야, 이백이십 반야? 우리 일단 소리 주지 말아봐. 아! 아! 아!
저기 있다.
오른쪽!
아, 나 봤다.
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 그냥 죽였어.
붙는다. 하나 컷, 하나 컷.
개딸, 개딸라, 개딸라, 개딸랐어. 헤드 꼽았어? 나한테 대가리만 보이는 데 있지. 어, 거기 오른쪽. 그쪽에 있어.
다운.
나이스.
아니네. 저 너네 기준 왼쪽에도 있네.
아, 못 잡았어. 씨.
아, 쟤 풀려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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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!
Nice. Nice, nice.
트럭 뒤에 있어, 트럭 뒤에 있어. 이번 다운 학살까지 찍었어? 어, 그거 시체 먹고 뛰는 거 두 명 죽였다. 아, 그거 죽였다.
어, 여기 뭐.
야, 내 밑에만 사운드. 후타야, 내 밑에 사운드, 내 밑에 사운드. 니 조심해.
확인, 확인, 확인. 풀무장. 아, 풀무장. 아.
아, 나 죽었다. 아, 풀무장 먹었는데.
어, 어. 갈 뻔했네. 나한테 푸시하는 거 좀 봐줘, 대두야. 그 창문에 쏴줘야 된다? 나한테 푸시하는 거?
푸시한다. 하나 다운.
나 갈게.
나이스. 하나 더 있어?
하나 세대. 하나 세대 봐줘야 돼, 같이.
니 쪽에, 니 쪽에 붙어봤다.
니 바로 앞에도 있어. 니 바로 앞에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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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
다운, 하나
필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다운.
다운이라고?
어, 나, 나 죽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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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
다 죽었어. 풀무장 다 죽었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무.
내가 먹어야 되는 시체 좀 알려줘봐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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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여기 여기. 이거 나무. 이거 빨리 빼야 돼.
아, 나 너무.
애들 다 붙어.
아, 얘 들어왔다. 내 밑으로 들어왔다.
일단 바깥에 있는 거부터. 아, 나 다 죽었어.
죽었다고?
야, 안에 하나 더 들어갔어, 두태야.
어.
야, 너 그냥 뛰어내려. 아, 죽었다.
개 잘랐어, 개 잘랐어.
아, 미치.
들어온 거 하나 잘랐고.
음.
얘네 나 때문에 한 십삼으로 못 먹어 지금.
음.
아, 근데 내 밑에 너무 많은데?
아씨.
그 들어가면서 해볼게.
야, 발코니에도 하나 있다, 두투야. 발코니 둘 있어, 발코니.
뭐라고?
아, 죽었다.
반소에 죽은 거지.
하나 더 잘랐고. 하나 더 있다고?
둘, 둘이었어. 어, 둘이었어. 내가 아까 발코니 봤을 때.
다 잘, 다 잘랐어, 다 잘랐어.
아, 저게 안
잠깐만,
죽는 소리 났어, 죽는 소리 났어.
먹는 거 일단, 아, 먹고 빠지는 거 계속 자르고 있어. 해볼래? 계속 먹어봐. 그냥 비벼봐 최대한.
있다는 거지.
어어, 대두 시체 먹고 빠지던 거 그 철탑 밑에 있어. 걔한테 니 시체 있냐 대두?
아, 내 거야, 내 거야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어, 뺏긴 거 얼마 없어 이러면. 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음.
나를 볼 수 있게.
우리 이번에는 엘케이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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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지 마봐. 이 새끼 뭐하냐? 이 새끼 뭐하냐? 이 새끼 뭐하냐? 오, 정신 못 차리고.
말했잖아, 입구대기 있다고.
야, 야, 위에 봐, 위에 봐. 헤이! 헤이!
우리 위에 뭐 있나봐.
뭐하노, 이 새끼.
<laughs>
<laughs>
어.
나가도 됩니까, 대두님?
아, 나오세요.
우리 위에 뭐 있었어?
재밌는 친구들 많네.
아씨.
뭐 하고 있어 근데?
이야.
또 에어카지?
앉아서 존나 싸우고 있던데?
아!
뭐야?
컴파운드 맞음. 야,
어, 나 왜 이래?
야, 컴파운드가 개 많은데?
뭐야, 왜 이렇게 많아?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두 개야.
잠깐만.
어, 위에 있어, 위에, 위에.
나 킷이야?
또 있어?
야, 뒤에도 있어.
많아, 세 명이야.
몇 명이야?
야, 수류탄 던진다, 조심.
야, 존나 많아.
야, 이거 나 못 나가. 수류탄 개 날라와. 집 밖에.
아, 이거 뭐야, 씨.
수류탄 존나 날라와!
일단 수류탄맨 컷이고.
<laughs>
기다려봐, 나 옥상 올라갈게.
아,
아, 나 컴파운드 보고 맞았어. 아,
아니 씨발.
미쳤나봐.
아씨, 나도 맞았어. 빡쳐.
아니 키도 안 꽂으려다 뭐가 심각한다가 한 거 가지고 키 꽂아서 지금.
아니, 컴파운드 화, 화살이 여섯 개인가 보였다니까? 이게 아까 그건가?
뭐야, 이 새끼들.
그 열여섯 명 수류탄 레이드?
아, 아니, 아니 몇 명이야 미친 새끼들.
몰라, 개 많아.
아.
뭐야 이거?
야, 이거 입구대기 좀 체계적인데?
어이가 없네. 아니, 시도는 좋았다, 친구들아.
환이야!
어.
환이 씨! 오지 마라. 아이디가 환이네.